개대박인데?
그러니까 경경 지리는데?
그니까 경경이면은 공격력
디버프는 뭔데요?
경경?
감소.
공격력 감소. 햇비는 어차피
개꿀인데?
오, 아, 개꿀인데?
사냥 그거 안 하니까.
개구리지.
진짜 개꿀인데?
어, 경경 나왔어?
어,
경경의 공격력 감소.
와, 경경이
레전드로
지린다.
개미쳤다.
깎아보나?
레전드.
맨 윗줄을 눌러.
종결이네, 거의.
그니까.
그러니까 종결 떴네.
아야야, 한 번만 눌러야지.
어, 얘 뭐, 햇빛 병신이야 너?
뭐해? 한 번만 눌러.
한 번만 누르라고 제발.
아니 이거 아니 이거 왜 소리가 안 들리지? 왜 누르면 소리?
소리 안 나 원래 그거.
아, 그래요?
화면을 봐야지.
어.
아, 저 아니 저 처음 깎아봐서.
와. 아, 그니까 한 번만 눌러, 한 번만.
아, 오케이 오케이.
맨 윗줄 클릭.
아, 나는 이 시간이 제일 행복하다.
와, 65. 아, 다시. 아, 이건 그냥 아랫줄 한번 누르자. 아랫줄 한 번 더.
나도 봐야
두 번째.
<laughs>
두 번째 한 번 더.
사막의 숨결 제작했다.
오, 나이스.
와, <laughs> 자,
아,
근데 우리가 아니야.
아, 근데 얘 진짜
잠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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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트님
근데 아니네. 뺏겼네.
이거 위에 한번.
와, 어떻게 제작했냐, 진짜.
이거 좀.
아,
햇빛 돌 벌써 썩은 것 같은데, 뭔가 느낌.
아, 그게 아니라 햇비가 진짜 운이 개 돼지게 없다.
<laughs>
65, 75 지금 3, 4연속 실패 말 안 된다 이거.
아, 네 75인데 이거는
5번 실패했어.
보니까 와,
와. <laughs>
망했다.
이거 그냥 아무거나 눌러. 2 눌러. 2. 2 한 번 더.
<clears throat> 넘어와, 딴지.
<laughs> 아씨, 2 한 번 더. 1
이분이 운영자인가 보다.
2
5.
3.
오,
우와.
오.
괜찮다.
이거 55가 6칸이니까
뭘까? 숨겨진 비밀이.
그냥 3 누르는 게 낫지 않아?
나도 3 한번 가보자. 55 뭔가 실패할 것 같다.
아까부터 낚시할 걸 그래.
성공했네?
아이씨, 다시 3 눌러. <laughs> 해피 역배 지리네.
야, <laughs> 왜 밑에 것만 성공을 이렇게 하는
3.
아니
거야?
와, 35% 존나 잘 되네.
아니 망했는데 이 돌?
<laughs> 저 공격력 감소가 왜 3개 붙음?
다시 눌러. 3.
아, 진짜 거짓말.
바로
3.
아, 레트님. 예. 3.
나한테 지랄하면 죽일 거야 해피야.
대답하자마자.
아니 진짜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이거는 뭐라 할
또 붙었는데?
와, 와, 30%, 25, 25, 25.
만하잖아 이 5연속은.
근데 이거 너가 이상한 거야.
와, 진짜
네가 이상한 거야
아,
레전드입니다.
해피야.
밖으로 나가?
아니 나
그러니까 원래 억까를 조금 당하긴 하는데 이 정도로 억까 당하는 건 그냥 말 안 돼.
안으로 들어오고.
자아 가질게요 그냥.
그래.
뭐 어떻게 나왔길래. 아, 근데 해피님 진짜 레전드긴
아,
우와, 활 나오네.
해요.
와.
다음 무기.
이렇게.
와, 활이었을 것 같긴
5.
나 간신히 살았어.
했는데 어제 예상했을 때 활 같은데? 라고 했는데 진짜
네,
밖으로 쭉 나가, 딴지.
활이네.
25는 맨 아래가 맞다.
밖으로 쭉.
뭔가 기믹이 무서운데?
와, 진짜 레전드.
몇이야?
몇이야?
몇 칸 붙은 거야 이러면?
어.
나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1, 2, 3, 4, 5, 6. 딱 10이네 합이. 그냥 됐다?
뭐, 그냥 뭐 이 정도면은.
뭘까요, 근데?
와, 근데 저 돌이 저렇게 망하네.
그래.
와.
<laughs>
나
와.
아니, 저거 잼으로 하는 거, 잼으로.
따라와, 나 따라와.